51세의 배우 정우성이 혼외자가 있다는 것이 밝혀져서 시끌시끌하지요. 사실 이런 일이 생기면 저는 좋더라고요. 그 이유는 저에게 유튜브에서 설명을 재미있고 쉽게 해드릴 수 있는 소재를 제공하기 때문이지요. 일단 사실관계 설명드릴게요. 정우성의 혼외자 아들의 엄마는 16세 연하의 모델 문가비로 아들은 올해 3월에 태어났다고 해요. 둘이 어떻게 만났고 결혼은 왜 안 했는지 이런 것은 제가 잘 알지도 못하고 또 관심도 없어요. 저는 법률 공부에 도움이 되는 관점에서 정우성의 혼외자 얘기를 설명드릴게요. 다음에는 혼외자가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립니다. 혼외자라 함은 말 그대로 법률상의 혼인 관계가 없는 남녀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를 말해요. 사생아라고도 하는데 지금은 잘 쓰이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사사나와 혼동을 했는데 한자를 공부하면 쉽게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생아는 좀 표현이 이상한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 혼인 관계에서 태어난 자녀는 공생아라고 해야 하는 것인가요? 그리고 무효혼 관계에서 태어난 자녀도 혼외자로 본다고 해요. 또한 생부와 혼외자 사이의 친자관계는 인지에 의해 발생하게 돼요. 그러면 혼외자의 부모가 혼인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준정이라고 하는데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정우성의 혼외자 설명드리고 있었어요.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저희 예상이니 틀려도 뭐라 하지 마시고요. 정우성의 혼외자가 준정이 될까요? 준정이라 함은 혼외자가 생부 생모의 혼인으로 인하여 혼인 중에 자로 되는 것을 말한다고 설명드렸고요. 정우성의 애인 문가비가 정우성이 혼외자가 있다는 것을 공개한 것은 정우성에게 결혼 즉 혼인을 요구했으나 정우성이 이를 거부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혼인신고를 해줄 사람이면 진즉에 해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따라서 저는 정우성의 아들이 준정이 되는 일은 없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다음에는 정우성이 사망하면 그의 재산은 누가 상속받는지 설명드릴게요. 정우성이 알면 재수 없다고 하겠지만 만약 정우성이 사망하면, 아니 민사소송법의 표현에 따라 죽는다면 그의 재산은 누가 상속할까요? 1. 아들, 2. 아들과 문가비, 3. 아들과 부모, 4. 부모. 정답은 1. 아들입니다. 상속의 1순위는 직계비속, 즉 자녀와 손자입니다. 2순위는 직계존속, 즉 부모나 조부모입니다. 그리고 배우자는 1, 2순위와 같이 상속을 받아요. 지금 정우성에게는 배우자는 없고요.
문가비와 사실혼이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 사실혼이라 해도 사실혼의 배우자는 상속권이 없어요. 결론은 아들이 없을 때에는 배우자도 없으므로 부모가 상속을 받으나 아들이 생기고 나서는 부모는 상속권이 없어집니다.